나를 찍지 말고 차량을 찍어. 차를 찍으란 말이야. 아무리 내가 이뻐도. <laughs> 마이크는 나오고 있니? 아니, 미안해, 사과할게.
마이크 나오고 있어요.
아무리 내가 예뻐도 차를 설명하는데 <laughs> 차를 위주로 찍으란 말이야. 안녕하세요. 고객과 신뢰와 믿음을 쌓아나가고 싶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입니다. 코란도 스포츠 CX7 4륜 차량의 4륜 구동의 패션 등급 갖고 나왔습니다. 코란도 스포츠 차량 설명하기 전에요, 저희 미추홀모터스 상사 소개 간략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미추홀모터스는 매입 사무실로 저희 대표님이 직접 매입한 차량을 중간 알선 수수료 없이 소비자한테 직거래 판매하기 위해서 차량 한 대 한 대 유튜브 영상 올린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스펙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코란도 스포츠 CX7 4륜 구동이고요. 등급은 패션이에요. 최초 등록이 2014년 3월인데요. 1인 신조 차량에 단순 경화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더더욱 놀라실 거 키로수입니다. 48,000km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오늘 저희 대표님이 판매가액 1,430만 원에 판매한다라고 하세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코란도 요 녀석 패션 멋있거든요. 웅장해요. 일단 너무 커요. <laughs> 컨디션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란도 4륜 차량 엔진룸 열었습니다. 48,000km 밖에 주행을 안 했어요. 14년식이죠. 일단 냉각수 부분부터 볼게요. 미니 하단에 있어요. 저희가 맥스선까지 채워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엔진룸에서 확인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건 호스 부분이나 이런 데 부식되거나 누유되거나 찢어진 데 있나 없나. 베어링 부분도 깔끔하다야. 깔끔합니다. 브레이크 오일은 맥스와 미니 중간에 있는데요. 컬러 좋아요. 좋은데 우리 감독님이 손전등을 오늘도 안 갖고 오셨나? 반성해야 됩니다, 우리 감독님. 진짜 내가 넣지 말라는 짤을 감독님이 자꾸 넣으시고
왜요? 그거 예쁘잖아요.
창피해 죽겠는데.
원래 유튜브는 그런 거 다 감수하는 거예요.
아, 나 지금 그 말에 홀딱 넘어갔어. <laughs> 아하, 그렇구나. 나를 내려놔야 되는 거였구나. <laughs> 저희 미추홀모터스는 아무래도 차주가 직거래 판매하다 보니까 이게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저는 엔진 오일 찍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냉각수 부분이나 엔진 오일은 디젤 차량은 한 번만 밟아도 까매집니다. 엔진 오일하고 브레이크 오일, 뭐 냉각수 이런 것들 저희 대표님이 유튜브 영상으로 만약에 고객님이 직접 오시면 같이 정비소 가서 오일류나 이런 것들 같이 교체하는데, 지방에서 집 앞 배송 탁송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교체해드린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컨디션 우수하거든요. 정말 신차와 비슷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버해서 신차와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의 엔진룸 컨디션이었고요. 주저 말고 저희 대표 전화로 Call me. <laughs> 찌찌뽕. <laughs> 엔진룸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코란도 스포츠 리프트 올렸고요. 휠 쪽에 스크래치 있습니다. 그리고 18인치 휠 어마무시한데요. 타이어가 측면에 여기 찢어졌습니다. 이 타이어 그리고 교체 시기가 됐어요. 교체 시기가 됐습니다. 이 마지노선 게이지를 봐도 타이어 마모는 이거 만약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앞 타이어 교체해서 탑승하셔야 될 것 같아요. 휠 스크래치 오염 단일, 스크래치 여기 하나 있네요. 요거 하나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18인치 휠 동일하고 타이어는 50에서 50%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편 가보시죠. 운전석 쪽 뒤쪽이죠. 넥센 타이어 18인치 휠 동일하고 휠에 스크래치 오염 단일도 없습니다. 타이어 tread 반대편과 동일하게 50% 보십시오. 휠에 오염 스크래치 단일도 없다. 넥센 타이어 동일하고요. 타이어 tread 그러네요. 이 차량 tread 얼마 없고요. 앞쪽 부분은 타이어 이 차 구매하시는 분들은 앞쪽 타이어는 점검 받아보시고 교체해서 탑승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부로 같이 들어가 보시죠. 하부 들어가시기 전에요. Temporary 타이어래요, 우리 감독님이. 나는 항상 스페어 타이어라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휠이 없죠. 휠이 없죠. 타이어만, temporary 타이어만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부로 같이 들어가시죠. 와, 이거 진짜 깨끗해. 부식도 없고 반대쪽 어마무시합니다. 14년식에 48,000km 주행했어요. 그리고 이런 중통 쪽 이런 부분 부식 있어야 되거든요. 완전 깨끗. 자, 적나라하게 다 보여드립니다. 부식도 없고 깔끔하죠. 누유도 없습니다. 이건 뭐 더 이상 설명할 필요 있을까요? 깔끔합니다. 이 코란도 스포츠 나는 공간도가 넓은 차가 그리고 튼튼한 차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이 차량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부 깔끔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추가 영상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추가 영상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감독님, 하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코란도 스포츠 디테일 보고 계십니다. 후방 감지 센서 하나, 둘, 세 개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오염 부분 하나 있습니다. 코란도 스포츠, 뭔가 날아갈 듯한 로고가 적혀 있죠. 트렁크. 이거는 좀 캠핑용으로 이용하자 치면 저기에 유리나 뭐 이런 것들을 제거해야겠죠? 근데 여기서 뭐 간단한 그냥 1박 여기서 잠을 자거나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활용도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또 틀려지겠지만 일단 적재 공간이 배달 업무나 뭐 이런 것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일단 해드리고 싶네요. 트렁크 적재 공간은 뭐 말하나 마나죠. 이거 센치 재드려야 되나? 이거를 올라타야 되는데 이거를 제외하고 적재 공간을 우리 함께 재봅시다. 이 어마무시한 녀석이 도대체 적재 공간을 어느 정도, 125 정도 보시면, 깊이 125, 가로는 150, 155, 156 정도 나오고요.
125?
아, 정말 우리 감독님 저한테 시킨 거 진짜 많습니다. 아, 나를 유튜버는 내려놔야 된다 그랬지? 나 유튜버 아닌데. 90! 높이는 90. 정확한 정보를 얻어드셨다면 뭐 저는 만족하지만, 근데 대신에 감사하면서 하세요. <laughs> 트렁크 공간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무게가 엄청난가 봐요.
네, 그만큼 튼튼하겠죠?
뚜껑이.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먼저 닫아야 되는데.
네. 위에 유리를 먼저 닫고 이렇게 닫으셔야 돼요. 2열 소개해 드리려고요. 어마무시합니다. 일단 이게 왜냐면 사이드 스텝이 차체가 워낙에 높기 때문에 여성 운전자분들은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사이드 스텝은 없으니까. 근데 뭐 제가 타볼게요. 어때요? 힘들어 보여요? 힘들어 보이나요?
네. <laughs> 요거 때문에 우리가 여기 리프트에 올렸잖아요.
힘들어 보여요? 아, 리프트에 올려서? 그리고 이게 화물칸 쪽에는 유리로 되어 있어서 좀 더 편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의자를 뒤로 완전 완전 붙여놓은 거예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하고요. 상단 부위에도 오염 없이 완전 깔끔합니다.
정말 깔끔해요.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돼요. 이 차량에서 손보실 거는 앞 타이어만 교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점검 받아보시고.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시트 또한 그렇고. 1열로 가서 추가 설명 해드리겠습니다. 안쪽 도어 트림 봐도 썬팅지 컨디션 우수하고요. 뭐 스크래치, 오염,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이었고 키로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전혀 사용감이 없겠죠. 아무래도 차체 제어 장치 그리고 오토식 사이드 미러 버튼 이쪽에 있고요. 왼쪽 버튼에 시트 타고 내릴 때 혼합 시트입니다. 시트 뭐 주름도 없고요. 쓸림도 없고요. 날개 쭉지 이쪽 부분 <laughs> 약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탑승해서 세부적인 옵션사항 한번 함께 살펴보시죠. 일단 전면부 유리 보면 여기 아파트 주차권 꽂아 놓으셨나 봐요. 우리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일단 키는 두 개 있어요. 두 개 잘 보관해 두셨는데 스마트 키는 아닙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48,477km 수동 시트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는 떼가셨네요. 블랙박스는 따로 장착을 하셔야 되고요. 파인 드라이브. 후방 카메라 해상도 나이스. 이 시계가 너무 귀엽잖아요. 3시 37분. 공간도 활용을 아주 잘했어요. 뭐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남자! 하고 있죠. 뭐 핸들 리모컨 쪽에도 어떤 사용 없습니다. 그리고 비상등 버튼, 센터 fascia 쭉 눌러 블루투스 되는데 전화 받고 끊고 버튼이 원래 여기에도 있는데 핸들 리모컨에도 있는데 이거 너무 귀엽죠. 이게 이 녀석은 약간 강인함, 웅장함, 남자 이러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너무 귀엽잖아요. 음흉한? <laughs> 제가 나이를 먹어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불건전했죠. 남자의 속내를. <laughs> 버튼 해진 가임 전혀 없고요. 이게 2륜에서 4륜 뭐 이렇게 이걸 조절할 수 있는, 여기 보시면 여기 돌리면 4륜 하이, 로우, 2륜으로 전환도 가능하시고, 아니면 언덕을 좀 완전 높은 언덕을 치고 나가야 돼 하면 4륜으로 전환도 가능하시고, 열선 시트, 운전석, 보조석 되고요. AUX 단자, USB 단자 있고요. 블랙박스인데 이거 이거 저렴이 블랙박스예요. 제가 봤을 때. 블랙박스는 전면에만 있습니다. 코란도 스포츠 글로벌 박스 사용 설명 잘 보관해 두셨고요. 12V 단자함 있고요. 이거 상당히 편하거든요.
맞아요.
장거리 갈 때 휴지 같은 거 봉투에 해서 이 바닥에 내려놓는데 여기에다가 그냥 휴지 버릴 거 있으면 봉투 꽂아 놓으면 저는 상당히 편하더라고요. 이런 거 아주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소소한 편리함을 줍니다. 소소한 편리함이 있죠. 이쪽에 보시면 정말 콘솔 박스도 사용감이 없죠. 여기 사용 또 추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또 마련되어 있고요. 이 차량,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상단 부위도 그렇고 정말 깔끔하게 사용을 잘 하셨어요. 이 많이 탑승을 안 하신 듯한 느낌이에요. 14년식에 48,000km, 1인 신조 차량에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1,430만 원. 일단 언덕 치고 나가는 거 한번 봐볼까요? 와. 나는 좀 이 하부 보셨다시피 하부에서 잡소리 당연히 없고요. 약간은 저한테는 여성 운전자분들한테는 버거울 수도 있지만 저는 이런 대형차가 좋더라고요. 약간 운전하는 맛도 있고 시원시원하니 화끈하잖아요. 힘도 좋은데 힘 좋은 것도 당연히 보셔야겠지만 하부에서 어떤 잡소리 있나 없나도 저는 체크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밀림 또한 없고요. 컨디션 좋은 코란도 패션이었고요. 나는 여성 운전자분들도 물론 남자분들도 선호하시겠지만 여성 운전자분들도 이런 대형차 몰면 좀 멋있을 것 같잖아요. 네, 시운전 컨디션 우수합니다. 제가 이 차량에서 시운전하면서 느낀 거는 힘도 좋고 하부에서 잡소리도 없고
아니 차 이거 진짜 좋더라고. 엔진이 너무 조용하고.
엔진 조용해요, 조용해요.
어, 저씨.
떨림도 없고 이거 하부도 깔끔하고요.
나 이거 저 뭐야, 이 디젤차 중에 이거만큼 조용한 건 못 봤어 진짜.
그러니까
나 휘발유 차인 줄 알았어.
시운전 good! 두 말 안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코란도 스포츠 사륜구동의 패션 등급 함께 보셨고요. 저희 대표님이 1430만 원에 판매한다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도 많이 못 다니시고 이제 캠핑을 위한 아니면 화물 용도로 짐칸을 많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리고요. 사륜구동에 아무래도 힘도 생긴 거와 마찬가지로 웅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든지 저희 대표전화 1833-6474로 전화문의나 예약문의 부탁드리고요. 하루하루 행복하시고요. 건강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